어, 마지막으로 오니까 말이 겹치는 게 많네요. <laughs>
<laughs> 다음번은 제가 꼭 먼저 질문 드릴게요.
아, 이번에 저는 이 글을 받았을 때 저희 큰 누나랑 같이 친, 친누나, 저희 큰 누나랑 리딩을 같이 했어요.
예, 예, 네. 어, 네, 네.
집에서 누나 이거 대본 한번 같이 읽어보자 하는데 누나랑 저랑 어, 대본을 다 못 봤어요. 우느냐고. 거의 오열을 해가지고 어, 너무 어, 그때 당시에 저희 아, 아버지가 하늘나라 가시고 난 다음에 얼마 안 된 후였는데 저희 아버지가 했던 얘기들이 거기에 담겨져 있어서 어, 지금도 기억해요.
예. 네네. 음.
누나랑 저랑 단둘이 이거를 대본 앞이 안 보여서 대본을 못 읽었어요.
예.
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감독님을 어, 마음이 움직여서 이제 감독님하고 미팅을 했는데 감독님하고 대화에서 제가 느낀 거는 어, 제 마음을 계속 읽어주시려는 어떤 느낌을 받았어요.
음. 마음을, 네.
네, 저를 계속 어, 저랑 대화, 제 자신, 제 안에 있는 어떤 무언가를 자꾸 대화를 계속 하시려는 그 모습을 보고 어, 감독님을 믿고 가야겠다.
네. 어.
어, 너무 하고 싶다.
네.
그 생각이 들어서 어, 선택하게 됐어요.
그때 그 마음을 읽어주시는 미팅 때도 유인수 배우에게 하셨던 것처럼 자신감을 많이 내비치시던가요, 감독님이?
어, 보는 시각에 따라 약간씩 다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어, 저를 좀, 좀 감독님 보면 항상 이렇게 웃고 계신 얼굴이 있어요.
네네. 네네.
근데 뭔가 좀 대화 안에서 어떤 위로받는 느낌? 어떤 그런 따뜻함?
어. 네네.
어, 그러면 글도 좋고 감독님도 좋고 이건 무조건 좋을 수밖에 없는데 그 생각이 들었어요.
안 할 이유가 없다. 네.
예.
오케이, 가봅시다.
어, 이번엔 무거운 질문이 저한테부터 시작되네요.
어.
내가 왔어요.
<laughs> 몰카 같은 현장이 벌어지고 있거든요.
음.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. <laughs>
<laughs> 저희 어, 일단은 ENA 지금 역대 시청률 중에 어, 우영우가 제일 많은 시청률이 나왔는데 어, 그걸 뛰어넘는 시청률이 나왔으면 좋겠고요.
어, 네.
어, 만약에 그 시청률 <laughs>
소리 지르세요.
소리 질러! <laughs> 만약에 그 시청률이 넘어간다면 어, 저희가 뭐라도 해야 되는데 <laughs> 어,
네.